잘 나오나? 오케이.
이걸로 먹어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타코야키 완전 좋아. 나 타코야키 너무 좋아.
아, 맛있게 드세요.
오사카 타코야키.
오사카 타코야키 처음이야, 지금.
그러니까 와서.
맞아, 그치?
종이컵 어디 있었어요?
뒤에.
아, 여기 오차가 있다고 했던 게 이것이구나.
오, 크다. 이거.
냉수, 온수.
어, 아니, 우리 나 괜찮아. 우리 마셨어요.
다 여기 있어. 네.
됐어요, 장크? 오케이.
이거 좀 더 올릴까? 오케이, 여기서 잘 나오네. 뜨거워요? 방금 만든 타코야키잖아. 타코야키가 다 방금 만든 건 그렇지만.
음.
오이시데스까?
오이시.
소스 마요네즈 소스 괜찮습니까?
오이시, 오이시.
릴렉스.
이거 이렇게 웃기냐?
나 타코야키 사진 좀 보내줘요. 한 입도 못 먹었네 아직. 아, 콧물 나와. 맛있다. 타코야키는 웬만해서 다 맛있구나.
오사카는 다 맛있더라고.
먹는 집마다 맛이 다 다르네.
음.
소스가 다, 그 베이스가 다른가 봐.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10개 정도는 먹어야 될 것 같아. 타코야키는 간식으로. 맛이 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어제 그 갔던 데는 알이 얘보다는 훨씬 컸거든? 근데 얘는 좀 뭔가 탄탄한 느낌이고 얘는 약간 그 되게 안이 그냥 그 스프 같이 이렇게.
달걀 이렇게 물렁물렁.
음.
타코야키.
타코야키 미츠,
오, 문어가 살아있어, 진짜.
오미야게 미츠, 타코 미츠.
응?
와, 맛있다. 바삭바삭.
하고.
타코야키 진짜 좋더라고 난. 그때 첫 타코야키가 너무 좋았어.
음.
오다이바였나?
나도 오다이바에서 타코야키 했거든.
오다이바 타코야키.
그 찍어 먹는 그 국물에 찍어 먹는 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때부터 빠졌어.
음. 심지어 거기 타코야키 거기잖아. 층 있잖아. 거기 아니었는데도 맛있었어.
아, 뜨거워.
오다이바.
진짜 맛있어.
나 타코야키 노래 다 외웠었는데.
타코야키 노래를 외워요.
타코야키 로드 그 오다이바 거기 노래가 나와요.
공부를 그렇게 하지.
또 오케이.
아니야, 미안해.
나한테 뭐라고 할 게 없어요.
이거 종류는 하나인 거죠?
음.
소스를 고를 수 있었어요.
아,
가장 대중적인 마요네즈랑 소스.
어, 잘하셨어.
간장 소스도 있었는데 말을 하지.
아까 퐁듀도 얘기했었는데.
음.
왜 다 못 먹어?
아니 지금 여기 화면에 걸려갖고 빼놓은 거야.
맛있어. 아, 뜨거워.
여기 오사카 다른 데도 그렇지만 조용하다 여기.
음.
진짜 조용한 마을이다.
근데 살 때는 이런 데서 살고 싶어요.
조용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Thank you.
아, 뭐 이렇게 일은 도시에서 하고 싶은데.
이거 거기서 나왔잖아.
여기가 약간 외곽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다른 뭐 와이프의 깻잎 떼줘도 되냐 안 되냐 그거 생각났어. 어때요? 일주일 생각은?
뭐가요? 미안해, 못 들었어요.
고담이 이렇게 부부 모임을 해요.
네. 부부 모임?
한다 쳐. 근데 다른 와이프가 깻잎을 딱 주는데 두 장이 입혔어요. 그래서 고담이 잡아서 떼줘요, 젓가락으로.
응.
그거 괜찮아요? 안 돼요?
괜찮지?
그래.
아, 이게 한때 인터넷에서 논쟁이었어요. 깻잎 가능 불가능. 그래서
아,
미우새에서 나왔잖아.
떼줘도 된다 안 된다 파. 다른 여자의 깻잎.
이게 뭐라고 진짜.
우마이 우마이.
엄청 사랑하시네.
음.
그렇답니다.
여기는 근데 무조건 문어 쓰시겠지?
음.
한국처럼 반건조 오징어 쓰지 않겠지?
아닐 것 같아. 그죠? 명색이 오사카인데.
그러니까.
자영업은 이런 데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식재료가 풍부한 동네에서
이런 데서.
아,
식재료랑 친하게 오랫동안 여기 살면서 그 식재료가 나는 곳에서.
아,
우리나라는 프랜차이즈가 너무 잠식하고 있잖아요.
맞아.
어느 동네랑 상관없는 프랜차이즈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아니, 가게를 만드는 거를 정말 쉽게 생각해. 나 은퇴하면 가게 해야지 이런 느낌이 많잖아.
그게 요즘에 그걸로 바뀌었잖아. 요즘 유튜브나 해야지.
맞네.
원래 다 모든 일이 내가 하지 않으면 다 쉬워 보이거든.
근데 그만큼 선택지가 없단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은퇴 후의 삶이 녹록지 않은 거예요.
우리나라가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는 것도 있는데 이게 따지면은 대입 들어갈 때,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뭔가 키울 수 있는 걸 해야 되는데
음.
왜?
대세, 나 누구랑 얘기해.
나랑 얘기하고 있어.
대세인 과로 가거나 그런 거 위주로 가다 보니까 사람들 많이 가고 인기 유망 좀 갔다가 그 인기 졸업할 때 식으면 갈 데가 없고 하나만 전문적으로 파든가 그렇게 해서도 먹고 살 수 있게 사회 시스템이 조금 더 바뀌어야 되고 입시 제도 그리고 학부모들의 어떤 인식 개선 필요하죠. 또 too much였나요?
음. 필요하죠. 인식 개선.
나 너 거야.
내 거야? 응, 오케이.
네 거야.
타코야키 좋아.
아, 타코야키는 콜라가 죽이네.
찌기나. 찌기나.
찌네.
찌기나.
살아 있는데.
니 혼자 왔니?
그 옌베 아니니? 니는 부산 사투리였는데.
니 혼자 왔니?
니네 혼자 아니?
타코야키 먹으러 왔는데 그거 가져야 되니? 오.
나 이쌈이.
가서 우리 넘어가서 밥 먹어 그러면?
밥 먹어도 돼.
배고파지면
어, 넘어가서 거기 동네에서?
응.
음.
자유예요.
아, 이제 자육이지?
저녁을 맛있게 먹어.
자유지 참.
우리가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었기 때문에
돈이 많아요.
어,
가서 저녁 먹어도 돼. 자유시간을 갔다가 아니면은 모여서 밥을 먹든지 아니면은
모여서 밥을 먹을까?
음.
우리 거기 구경하려 그러면 우메다?
응. 어, 우메다 보자.
거기 쇼핑몰 되게 크던데.
진짜.
거기서 그러면 먹으면 되지.
이따 질리면 집에 가도 되고.
그래.
어, 나 해파이브 그거 관람차 탈래, 오늘. 갑자기? 당황했어, 지금.
손이 이거 봤어? 카메라 이랬을 거야. 이거를 계속 구겼어 조금.
왜?
내가?
왜?
내가 손으로?
손이 계속 이랬어.
내가 그랬니?
초조해, 초조한 불안한 손.
왜 해파이브 관람차 타고 싶어요? 야경을 보자, 오늘.
상관없는데 너네는 어떻게 할래?
음.
우린 아니야.
같이 타도 되고.
아이, 뽀뽀해야지.
왜?
아니 우리랑 같이 탄다는 게 아니라.
아니, 그니까 우리끼리 사서 뭐 하겠어.
무게 중심이 안 맞아.
왜 같이 타죠?
근데 타면 재밌어 진짜.
어, 재밌을 것 같아. 네 명이서 타도.
아니 아는데 그런 소중한 오사카에서의 추억을 다른 인물과 채우고 싶어.
아,
혼자도 태워주던데.
혼자도 태워주나?
어, 혼자 타. 어, 혼자 태워줘.
각자 탈래?
<laughs> 각자 타면 진짜 웃기겠다.
원하신다면.
뭐 이따가 편한 대로 해요. 일단 나는 결정했어.
알았어.
불을 뜬 거 아니야 지금 좀?
아니야 안 떨어져.
아니야.
어차피 내 돈 아니니까.
아 그래? 그럼 마음대로 해도 되네.
녹화 자꾸 돌리고 있는 거지?
응, 녹화 계속 돌리고 있어.
저 유튜브 올라온 거 아니야?
아 그래?
올려야지.
다 먹었어요 타코야키. 자, 다들 카메라 본능이 있어. 다 카메라 이렇게 슥 들어와, 슥.
아니, 먼저 시작하셨잖아요.
네, 끊을게요.